카가와 부활 힘드나 유럽 일부서 득점 이 년 반 전 침통한 일. 유럽에서 계속 뛰고 있는데 존재감이 없다. 현재 그리스 파오크에서 찬밥 신세로 내년 일월 방출 유력하다. 일본의 축구 스타 카가와 신지 이야기다. 과거 보루시아 도르트문트에서 분데스리가를 주름 잡았고 프리미어리그 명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니폼까지 입었던 카가와. 이제 나이도 들었고 기량도 예전만 못하다는 평가다. 세계 축구 소식을 전반적으로 다루는 더 월드 매거진은 십이일 삼십이 세 카가와의 부활을 없는가, 유럽 일부 리그에서 득점은 이 년 반 전이라고 통탄했다. 매체에 따르면 카가와가 유럽에 남을까, 미국일까, 세레소 오사카로 복귀할까. 최근 그의 거취는 화두다. 제이리그에서 카가와를 다시 볼 수 있으면 기쁘겠지만 동시에 슬픈 면도 있다. 최근 삼 년의 경력을 되돌아보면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서 마지막으로 빛났다. 당시 일본 대표팀을 십육 강으로 이끌었다. 훌륭했다. 이후 도르트문트에서 기회가 줄었다. 터키 베식타스로 향했는데 이때부터 괴로운 시기에 접어들었다. 베식타스를 경유해 스페인 이부 레알 사라고사, 그리스 파오크로 이적했다. 유럽 일부 리그에서 마지막 득점은 이천십구 년 오월까지 거슬러 올라간다. 트라브존스포르전이다. 현재 삼십이 세라는 나이를 감안하면 외로운 상황이다. 이천십구 년 삼월 볼리비아전 이후 일본 대표팀의 부름을 못 받았다. 마지막 득점은 러시아 월드컵에서 콜롬비아를 상대로 넣은 페널티킥이다. A매치 구십팔 경기에 멈춰있지만 이대로면 백 경기에 도달하기 어려울지 모른다. 카타르 월드컵이 내년에 열린다. 그러나 카가와는 소집될 기미가 안 보인다. 그의 커리어가 어떻게 될까라며 귀신같이 부활해 다시 불꽃을 태우길 바랐다. 스포탈코리아 이현민 기자 취재 문의 이메일 주소.